레이 멀티박스는 여기다가 넣어드렸고요. 예, 닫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드리고, AUX는 이제 노이즈 필터 껴갖고 이제 하단에다가 AUX 껴드렸고, AUX를 껴 차에서 소리가 나오니까 트립은 이제 디지파츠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머큐리 거. 예. 마무리 짓고 이제 내비 케이스 달아서 이제 끝내고 이제, 예, 배선 이렇게 마무리 쳤어요. 예, 뭐 잘했네. 내가 했지만 잘했어. 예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깔끔하게 했고요. 잡아주실래요?
네.
키 끄고, 젤 꼽을 때는 키를 끄고 하는 거예요. 메인 케이블 꼽아주고. 당기면 아주 끊어지기 좋게 만들어놨네. 씨, 안 넣어놓고. 전설의 내비, 빠인 거와 대적한 유일한 내비, 아이머큐리. 빠인 거랑 대적하는 유일한 내비가 아이머큐리지. 마지막으로 이제 이 작업을 할 때 대보고 꽂아도 보고, 꽂아보고 대보고 잘 됐나 확인해보고, 뒤뚱뒤뚱거리면 안 되니까 아래로 잡아가 놓던가 위로 아예 집어넣어버리던가 해야 되는데, 개 같은 거 공간이 안 나오네. 아이씨. 놓고 이렇게 아래다가 두 개 더 꽂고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. 딱 맞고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. 엣지 좋네. 프라임 에디션. 여기다도 이게 피스를 박아줘야 하는데 피스를 전에 사람이 안 박아놨네. 화질 쩌네요. 예. 업그레이드. 차종 오피러스에서 레이로 바뀐다 이게.
지름길가 아니고
맞지? 조심해야지.
아니 그리고 베어링 소리가 나요.
그냥 있으니까 연결.
안 되면 이제 바꿔야 돼. T4 not connect. 불은 깜빡이면 트립은 잘 연결된 건데, 왜 개같이 또 안 될까? 개같이 안 되는 경우는 또 왜 그런 걸까? 내 자신을 또 돌아봐야 되나? 좀 꺼가지고.